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유해물질 녀석들을 감금하고 쌓아온 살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망우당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작년 칠월 국회 청문회. 고 채수근 상병의 순직 일주기에 열린 자리에선 수사 과정에서 제기된 대통령실의 외압 의혹 규명이 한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단체 대화방에 불쑥 들어가 있는 메시지. 삼 부 내일 체크하고
오백 미터 앞 동대구 아이씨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에 대한 해석이 궁금했습니다.
이거는 골프 스윙을 얘기하는
잠시 후 동대구 아이씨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골프 얘기예요. 근데 이게 느닷없이
잠시 후 직진 방향 대구 부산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이백 미터 앞 동대구 톨게이트입니다.
골프장사 그 골프장 삼 부가 있습니까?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골, 그 다른 데는 있어요? 다른 데도 없습니다.
이십오 점 사 킬로미터 앞 청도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골프장 설치의 의미는 건설회사 삼 부 토건을 의미하죠.
현재 주행도로는 대구 부산 고속도로입니다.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예. 예. 예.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십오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래? 여기 자동 결제, 그냥 할까요? 어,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요, 안 됐어요. 아직. 입력 안 했어요. 이거 이제 그냥 없애야 돼요. 이거를, 잠깐만요. 어떻게 없애지? 예? 결제는 아직 안 됐고, 잠깐만요. 이거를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직접 결제로 완료. 네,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제 문자 안 갈 거예요. 직접 결제로 바꿨습니다. 네, 바꿨습니다. 네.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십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아니, 이거 갖다 대버리니까. 어, 그냥 제가 알아서 할 건데, 그냥 내리시면 되는데, 갖다 대버리는 바람에, 어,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예? 아, 아니요, 방금, 방금 갖다 댄 거는 결제가 된 거고, 카카오를 취소시켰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카카오. 카, 카카오를 취소시켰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카카오를 갖다 대버리면 미안해. 그냥 가면 되는데. 아이고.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직접 결제를 취소하고, 이 카드를 갖다 뒤에 갖다 대고, 결제를 해버렸어.
칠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동 결제인데. 아, 어, 직접 결제로 해갖고, 요금 입력 누르니까 위에 직접 결제했습니다. 그게 나오네. 아유, 음, 열한 시 이십 분이네. 지금 가갖고 되겠나? 어, 지금 가갖고 되겠나? 아, 저 손님 때문에 진짜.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가서 가보자. 응, 죽으나 사나. 가갖고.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열한 시 삼십삼 분 도착.
이 킬로미터 앞 청도 아이씨에서 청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늦었다. <laughs> 열한 시 사십 분 출발이다. 음, 열한 시 사십 분에 오는 거 만약에 콜 못 받으면은, 어, 출발, 출발이가 사는 거야.
일 킬로미터 앞 청도 아이씨에서 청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아니면 얼마나 될까? 얼마나 얼마나 괜찮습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음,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어, 어떻게 합니까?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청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이천삼백 원입니다. 이어서 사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떻게 합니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어, 부산은 택시가 안 잡히고.
오백 미터 앞 원정교차로에서 청도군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청도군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